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풀 문제는요, 이제 수열의 극한에 관련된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수열의 극한. 네, 사실 수열의 극한이건 함수의 극한이건 극한의 계산은 똑같아. 알겠냐? 극한의 계산은 똑같아. 똑같아. 자, 그래서 수열의 극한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만 좀 정리해보면은요, 변수가 중요하죠. limit 밑에 있던 변수가 밑에 있냐, 지수에 있냐. 알겠죠? 변수가 밑에 있냐, 지수에 있냐. 그치? 그래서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깔끔히 정리해야 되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변수가 밑에 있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분자, 분모에 있는 차수 비교, 그죠? 차수 비교. 변수가 지수에 있는 경우는 밑의 절대값의 크기를 비교한다. 그치? 그래요. 그 강의 내용대로 쳐다보도록 하죠. 그쵸? 자, 그래서 주어진 문제는 이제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주어진 fx는 이러한 이차함수 형태 같은 곡선, 노란색 곡선, 원점을 지나는 빨간색 직선 y equal gx, 그쵸? 그런데 hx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wow, wow. 그 다음에 뭘 물었어요? h2 더하기 h3 값 물었다. 그쵸? 됐냐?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극한의 원리를 알고 있으면 수월히 풀리는 문제야. 자, 일단 다시 한번 써볼게. 요 놈이 관심이잖아. 그쵸? hx요. 왜? h2 값과 h3 값을 하려면 이놈이 관심이기 때문에, 그치? x 대신에 뭘 넣어볼까요? h2. 아, 그 전에 봐. 그 전에 니들이 수학에서 이런 것 좀 잘 봐도 봐요. 일단 hx는 limit 극한으로 주어져 있어. 알겠냐? 극한으로 주어진 함수인데, 근데 이 극한, 요 안에 있는 극한 안에 있는 요 놈은요, 누가 변수야? n이 변수잖아. n이 변수야. n이 변수니까 n이 어딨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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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즉 변수가 어디 있는 경우야? 변수가 지수에 있는 경우다. 알겠죠? 그래요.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근데 밑을 우리가 알아 몰라? 지금 fx도 모르고 gx도 모르고, 따라서요, 이 문제가요, 자, 변수가 지수에 있다. 근데 밑을 몰라. 자, 밑이 몰라. 밑이 모를 때, 밑을 모를 때 밑의 범위를 누구와 누구를 기준으로, 매우 매우 중요해. 밑의 범위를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하다. 알겠죠? 다시 한번. 변수가 지수에 있습니다. 밑이 문자예요. 밑이 문자거나 또는 이렇게 fx, gx. 어? 모르겠어. 모르는 놈을 누구와 누구를 기준으로 원래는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줘야 돼. 알겠냐? 그래. 그런 상태인데, 근데 봤더니 지금요, hx를 다 구해서 넣으려면 너무나 힘든 문제로 바뀌어요. 그쵸? 왜냐면 지금 요런 fx, gx 값들이 마이너스 1과 1일 때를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얘도 나눠야 되고 얘도 나눠야 되고 너무 힘들어. 알겠냐? 그건 힘들어. 근데 우리한테 물었던 건 hx를 다 구하라는 게 아니라 h2 값과 h3 값만 묻고 있어요. 다시 한번 봐봐. 자, 요 시간에 limit라고 하는 변수 n은요, 여기 있잖아. 근데 또 하나의 변수가 있어요. 어떤 변수요? 요 x, 요 x, 이해 갔니?
됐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일반적인 hx를 내가 구한다라고 한다면요, 뭐 못 구할 건 없겠지만 상당히 괴롭다. 알겠냐? 왜 괴로워? 왜 괴로워? fx도 잘 모르겠고 gx도 잘 모르는데 하여간에 언제 얘네들이 마이너스 1과 1일 때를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1 때가 언제인지도 잘 모르겠고 1일 때가 언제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쵸? 그걸 또 나누어서 각각 생각하려니까 머리가 아픈 거야. 누가 절대값이 더 큰지. 그래서 hx를 일반적으로 구하는 문제가 아니다. 알겠냐? 뭐야? h2 값과 h3 값을 물었으니까 어이! h2야. h2는요. 자, 우리 변수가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잖아. h2 값은 요 x자리에다 2만 넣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가 2가 들어가기 때문에 x가 2일 때에 그때의 정보는요. 정보는 우리가 캐치할 수가 있거든. 가볼까? 자, 준식. h2입니다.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다시 써볼게. 봐. 분모는요. F 이제 x 대신 얼마 넣어줘야 돼? 2 넣어줘야겠죠? F2 얼마입니까? n승 이렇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더하기 G2 n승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다음에 분자는요. F2에 n 플러스 1승인데요. 여기다 n승 해놓고 선생님이 F2 한번 더 쓸게. 이렇게. 그죠? F2가 n 플러스 1번, 다음에 더하기 5배, 5배에 G2의 n승 이렇게. 그쵸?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H2 값이 궁금해서 x 대신에 2만 넣어준 것 뿐이다. 알겠냐? 됐죠? 자, 근데 넣어놓고 봤더니 이제 봐요. 여전히 파란색으로 했던가? 파란색. 자, 극한인데요. 변수인 n가 지수에 있어요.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는 미세 절대값의 크기가 중요해요. F2 값 얼마야? F2 값? 노란색 F2 값은 지금 4라고 되어 있어. 4라고 주어져 있고요. G2 값은요. 모르긴 모르지만 뭐보단 작아요. 얘 얼마인지 관심도 없어. 4보단 작잖아. 그죠? 그러니까 누가 형님이야? 다음에 무한대로 갈 때요. 얘도 무한대로 가기, 1보다 크면 무한대로 가겠죠. 그쵸? 지금은 보니까 무한대로 가네. 그쵸? 2일 때 2로 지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원점 지난 직선이니까 2 지나요. 그쵸? 얘도 무한대로 가지만 누가 형님? 얘가 형님이니까 요렇게 계수비 얼마입니까? 바로 F입니다. 그쵸? F2가 정답이 되겠어요. 그쵸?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죠? 미세 절대값이 4니까 얘가 더 커. 요 계수비 F2가 정답. F2 얼마예요? F2는 4네요. 그쵸? 따라서 4가 H2 값이 되겠다. 그치? 같은 논리로 H3 값도, 그러니까 변수 하나가 잡힌 거지. H3. 다시 주어진 준식에 X 대신 얼마 집어넣어요? 3만 집어넣어. 3만 집어넣어. 따라 어떻게 되냐면요. F3에 N승하고 더하기 G3에 N승하고 분자도 마찬가지죠. fx 한번 따로 써주고 F3이죠. 3 넣고 있어 x. 그렇죠? 다음에 F3에 또 N승하고 더하기 5배의 G3에 얼마다? N승 이렇게. 그쵸? 됐어요? 자, F3 값과 G3 값이 문제인데 F3 값도 어차피 3이고 G3 값도 다 3이야. 이건 극한값이 아니야. 그냥 3 넣었더니 F3 3이에요. 얘는요, 얘도 3이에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얘는 이제 limit n equal 무한 들어갈 때 아까는 얘가 4고 얘가 2였으니까 얘만 바라봐도 됐는데 이번엔 얘가 다 3, 3이니까 3의 n승, 3의 n승, 2 곱하기 3의 n승이 되겠고요. 분자는요, 3의 n승이 3개 있어, 3의 n승이 5개 있어, 8개의 3의 n승이 돼서요. 2분의 8 얼마로 갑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4로 간다. 그쵸? 따라서 h2 값도 4고요. h3 값도 4니까 우리가 찾는 정답은 얼마입니까? 예, 8이 되겠죠. 그쵸? 그죠? 이렇게 해서 답은 몇 번입니까? 예, 답은 3번이 정답. 알겠죠? 답은 3번이 정답이고. 자, 일단 다시 한번 리뷰. 자, 답 구하는 게 물론 문제지만, 그죠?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것 뭡니까? 자, 다시 한번. 일단 그 계산법은 알아야 돼, 당연히. 그지? 변수인 n가 밑에 있을 때에는요, 분자분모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땐 차수 비교, 그죠? 그 다음에 변수인 n가 지수가 있습니다. 밑의 절대값의 크기를 비교하는데, 물론 절대값 1보다 클 때, 그래요? 근데 밑의 절대값의 크기를 비교해야 되는데 밑을 몰라. 변수가 지수인데 밑을 몰라? 밑의 범위를 누구와 누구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나누어 thinking한다. 알겠죠? 그래서 그래프까지 그릴 수 있어야 된다. 그치? 얘기했었어. 그래요? 자, 지금 문제는 뭡니까? n도 limit 안에는 n이 변수인데 결과적으로 x에 관한 식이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n도 변수고 x도 변하고 있어. 두 개가 변수야. 두 개가 변수야. 근데 이 문제에서요, hx를 일반적으로 구하려면 머리가 돌기 시작하지. 그치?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hx를 일반적으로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라 h2 값과 h3 값만 구해보라고 했으니까 h2 값은요, 요 위치 그대로, 수학은 형태니까 수학은 형태다. 그 위치 그대로 넣어줬더니 f2 값 알고 g2 값 알잖아. Thank you. 그 위치 그대로 x 대신 3 넣어줬더니 f3 값 알고 g3 값 알잖아. 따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수열의 극한의 계산으로 충분히 계산이 가능하더라. 그쵸? 됐습니까? 자, 수학 변수 위치 중요하죠? 극한의 계산법과 그다음에 수학은 뭐다? 변수가 제일 중요해. 이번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